오신 여러분들께 만고복덕을 태산같이 드리도록 득실고 들어갑니다.
네, 신랑께서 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박수에 화답하듯 만면의 미소를 띠면서 마치 천하를 다 얻은 듯 양손을 번쩍 들어 흔들면서 입장을 하셨습니다. 참고로 저희 전통혼례는 신랑이 신부댁에 도착함으로써 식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거래선언, 그럼 지금으로부터 스테판 말릭 선생님과 에바 말리코바 여사님의 아들 미카엘 말릭 군과 전영열 선생님과 김순옥 여사님의 딸 주연양이 혼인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서향 부가 집안자 엮어 기차. 자, 이제 신랑은 장가들로 신부댁을 향해 걸음을 옮기시오. 행전안내 포환 우자 기수. 자, 이제 기러기 아범은 기러기를 신랑에게 넘겨드리지요. 신랑은 기러기 머리가 좌측, 즉 동쪽을 향해 받아 안으시오. 서치전 현수. 신랑은 전안청으로 한 계단 올라서시오.
치안 우지 수모님이 도움을 받아서 신랑은 기러기를 상기에 내려놓죠. 서 만복 흥재배. 신랑은 자리에서 예를 갖춰 큰절을 두 번 올리시오. 배, 크, 배, 큰, 통신. 이렇게 해서 신랑이 신부댁의 기러기를 드림으로써 이 혼사가 시작되고 성사됨을 알리는 의식입니다. 집안상 입시에 사모님은 기러기를 드려주시오.
도와주세요.
이제 혼례를 위해 전안청에서 기다리고 계시던 신부님께서 밖으로 나오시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아름다운 신부님께서 밖으로 나오실 때 다시 한번 뜨거운 사랑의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출. 서, 부, 굴신, 담례. 이제 신랑과 신부가 상견례로 오기 전 전안청에서 잠시 만나 입 열어서 인사를 나누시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하세요. 여러분 박수를 치시려면 할 수 있으시죠? 박수하고 웃음은 절대 아끼지 마십시오. 서, 우, 대례청 정열비. 이제 신랑과 신부는 대례청으로 내려오셔서 준비된 자리에 서 주시오. 여러분, 신랑과 신부가 한 걸음 한 걸음 옮길 때마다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라고 힘찬 박수 한번 보내드립시다. 서동 후서. 이제 신랑은 동쪽, 신부는 서쪽을 향해 서 주시오.
행교배례 서 관세우 남부모 진소 세우서. 먼저 신랑께서 대하여 손을 씻으면 신부댁 부모님은 신랑께 수건을 내어드리시오. 부 관세우 북서모 진소 세우고. 다음은 신부께서 대하여 손을 씻으면 신랑댁 부모님은 신부께 수건을 내어드리시오. 이렇게 해서 신랑과 신부가 상견례를 올리기 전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였습니다. 서부정열리에 이제 신랑과 신부는 준비된 자리에 서주시오. 부선 재배. 먼저 신부께서 신랑께 예를 갖춰 큰 절을 두 번 올리시오. 오늘같이 이렇게 큰 절을 하는 마음, 상대방을 공경하는 마음을 두 분께서는 평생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서답일배. 다음은 신랑께서 신부께 예를 갖춰 큰 절을 한번 올리시오. 부 우어 재배. 다시 한번 신부께서 신랑께 예를 갖춰 큰 절을 두 번 더 올리시오. 이렇게 해서 신랑과 신부가 절을 하는 횟수가 틀리는 것은 우리들의 음과 양의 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서우답일배. 다시 한번 신랑께서 신부께 예를 갖춰 큰 절을 한 번 더 올리시오.
서부 각 계자. 이제 신랑과 신부는 준비된 자리에 앉아주시오. 서부 시자 진창. 이제 신랑과 신부께 술잔을 드리시오. 시작 친주. 신랑과 신부께 술을 따르시고, 신랑과 신부는 그 받은 술잔을 눈높이로 높이 받들어 내셨다 내리셔서 오늘 두 사람이 하나 되어 부부가 되는 천지신명께 구하시고 자녀들을 많이 두시오. 우 친주 악거 음 부재 무효. 다시 한번 신랑과 신부께 술을 따르시고, 신랑과 신부는 그 받은 술잔을 다시 한번 눈높이로 높이 받들어 내셨다 내리셔서 오늘 두 사람이 백년 해로할 것을 굳게 약속드리면서 잔의 술을 비워주시오. 행합끝내 우취근 서부지점. 이제 신랑과 신부께 표주박 잔을 드리시오. 시작 친주. 신랑과 신부께 술을 따르시고, 신랑과 신부는 그 받은 술잔을 다시 한번 눈높이로 높이 받들어 내셨다 내리셔서 오늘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고 아껴줄 것을 굳게 약속드리면서 잔의 술을 조금만 비워주시오. 상호 교배 서상 우화. 양가 부모님은 청실과 홍실살로 술잔을 서로 교환하여 신랑과 신부께 드리고 신랑과 신부는 그 받으실 잔을 또다시 눈높이로 높이 받들어 살짝 내리셔서 오늘 두 사람의 굳은 언약을 재확인하시면서 잔의 술을 비워주시오. 양가 부모님은 표주박 잔을 상 위에 혹에 얹어 놓으시오. 여러분, 원래는 이 표주박이 하나였습니다. 지금껏 둘로 나뉘어 있다가 오늘 두 사람이 결혼을 하고 합한 죽을 마시면서 다시 또 하나가 된다는 그런 의미기도 합니다. 거효 신랑에겐 밤을, 신부에겐 대추를 안주로 드리시오. 서부립정별리. 이제 신랑과 신부는 자리에서 일어나 준비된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부예의 이제 신랑과 신부가 성인되어 처음으로 양가 부모님께 예를 올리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먼저 신부댁 어머니께 예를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혼례복을 곱게 입고 어머님 앞에서니 키워주신 많은 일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갑니다. 크신 사랑으로 잘 키워줘서 감사합니다. 저희 부부 앞으로 잘 살겠습니다라고 신랑 신부 예를 갖추어 큰 절을 올리시오. 네, 여러분 진짜 박수를 이럴 때 치셔야 됩니다. 네, 신부댁 어머님께서 아마 사위와 장을 딸을 안아드릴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신랑댁 어머니께 예를 올리겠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키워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든든한 아들, 사랑스러운 내비가 되겠습니다. 어머니 부디 건강하시고 만수무강하시라고 신랑 신부 예를 갖추어 큰 절을 올리시오.
네, 오늘의 신랑 신부가 있기까지는 그야말로 양가 어머니께서 금지옥엽으로 키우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양가 어머니께 큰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서부 배례청 정별리에 이제 신랑과 신부는 배례청으로 오셔서 준비된 자리에서 본인과 마주하시오. 성혼 선포. 오늘 신랑 미카엘 말리군과 신부 주연양은 양가 부모 일가 친척 그리고 많은 하객분들이 모인 이 자리에서 우리의 전통 혼례의 법도에 따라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로 굳게 맹세하셨습니다. 이에 본 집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하는 바입니다. 아울러 이제 두 사람은 명실공히 합법적인 부부가 되셨습니다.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다는 것은 이 사회와 가정에 막중한 책임과 의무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은 당부의 말이었습니다. 서부 비냥 정열리 이제 신랑과 신부는 준비된 자리에 서 주시오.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이신 신랑과 신부를 위해 다시 한번 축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축가는 우리 민속반주단과 소리꾼이 선녀와 나무꾼에 이어 천지 풍물패가 여러분과 함께 즐기면서 애를 물리치고 복을 부리는 멋진 선만사물 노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간다 간다 하더니 드디어 장가 가는구나. 황지내비 나서던 게 어제였나. 그토록 꿈꾸던 장가가네. 간다 간다 하더니 드디어 시집 가는구나. 한마디로 반기던 게 어제였나. 그토록 꿈꾸던 시집가네. 얼씨구 좋다. 얼씨구나 절씨구나 우리 집안 경사났네. 왁자지껄 시끌벅적 우리 동네 경사났네. 아무 군사 선녀 만나 연지 본지 상호간데 우리 모두 함께 모여 지화자 좋다. 모두 모두 이해하며 따뜻하게 살아보세. 얼씨구나 좋구나 지화자 좋다. 모두 모두 이해하며 따뜻하게 살아보세. 얼씨구나 좋구나 지화자 좋다. 얼씨구나 좋구나 지화자 좋다. 얼씨구나 좋구나 지화자 잘 살아보세.
와! 잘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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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이제야 뭐 잔치집 같습니다. 바깥 온도나 이 실내 온도나 온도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너무 뿌듯했습니다. 근데 그쪽 끝에 계신 분들 한번 일어나 보실래요? 남자분들. 일어서 보세요. 그리고 앞줄에 계신 분, 네, 선생님들 한번 일어나 보세요. 괜찮습니다. 일어나세요. 이분들은요, 시종일관 박수를 치시면서 축하를 해줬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이분들이 계실 때 이 자리가 더욱더 빛나는 것 같습니다. 이분들에게 큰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만하면 오늘 자체 정말 성대하게 잘 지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세요?
예!
그렇다면 수고하신 모든 분께 힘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서부 비냥 정열리 이제 신랑과 신부는 준비된 자리에 서 주시오. 다음은 축원 덕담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덕담의 말씀에 앞서 우리 숙모님께서 여러 하객분께 쌀을 나눠주고 계십니다. 그 쌀을 받아 계신 하객분께서는 쌀을 갖고 계시다.
액매기 하는 거야? 떨어 뿌려서?
그 부분에 제가 던지세요 하면 신랑과 신부께 사정없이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뿌리라, 뿌리라. 신랑 신부한테 때리라. 신랑 신부 때리라고.
오늘의 덕담의 말씀은 요즘 정부에서 저출산에 대해 여러 가지 대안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액매기 하고 때리라는 얘기잖아? 던지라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때리라고, 던지라고.
그래서 오늘의 덕담의 말씀은 아들, 딸 열둘나 천년만년 잘 살아라입니다.
옛날에는 콩팥으로 때려서 콩팥. 지금 쌀로 하네.
이 말씀은 제가 혼자 드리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 오신 하객 여러분 다 아무쪼록 덕담의 말씀으로 생각하시고 제가 하나 둘 셋을 하면 아들, 딸 열둘나 천년만년 잘 살아라고 이 혼례장이 따라가도록 큰 소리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쌀을 받아 계신 하객 여러분, 이 혼례에서 신랑과 신부께 쌀을 던지는 것은 다산과 재물을 많이 얻으라고 던지는 것입니다. 그 부분에 천년만년 잘 살아나면서 제가 던지세요 하면 신랑과 신부께 그야말로 사정없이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때려.
시작합니다.
액매기 하고.
하나, 둘, 셋. 아들, 딸, 열둘나 천년만년 잘 살아라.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액매기 하라고, 때리는, 액매기 하라고.
던지세요.
네, 이런 신랑이야말로 오늘의 1등 신랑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기 한 몸 희생해서 신부를 100% 보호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여러분의 축복 속에 멋진 원앙 한 쌍이 탄생하셨습니다. 끝으로 두 분 앞날에 꽃길만 걸어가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오늘의 주인공이신 신랑과 신부가 여내비께 예를 올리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원래는 이 혼례식이 끝난 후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예를 드리는 것이 도리겠습니다만은 오늘은 여러 가지 여건상 그러지 못한 점 너그럽게 양해하시기 바라면서 아무쪼록 새로이 출발하는 새 가정의 전도를 진심으로 축하드려서 신랑 신부가 여러분께 예를 올리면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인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모든 혼례식을 끝마쳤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하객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금년날도 건강하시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만사 형통하시기를 빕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